안녕하세요, 오로오라입니다. 오늘은 일반적인 플레이를 볼 건데요. 패가 조금 답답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첫 번째 영상입니다. 열네 장인데요. A용이 있긴 하지만 패가 조합이 엉-, 전부 엉성하고 안 좋아요. 어떻게 교환하시겠어요? 잠시 생각해 보시죠. 이게 패 교환하기에 가장 안 좋은 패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래는 전부 싱글 물패고요. 위는 연페어도 아니에요. 칠칠팔, 구구십 이라뇨. 그나마 육이 들어오면 괜찮은데 과연 들어올까요? 어쨌든 안 좋은 패라서요. 저라면 용을 우리 팀에게 주고 개를 들고 있을 것 같습니다. A를 우리 팀 서포트 하는데 사용하기 위해서죠. 용 이, 사를 주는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이 플레이어는 이, 개, K를 나눠주는군요. 삼, 십, 이가 들어오네요. 이, 삼, 사, 오가 물패예요. 진짜 최악이네요. 이게 나갈 수는 있을까요? 오른쪽 플레이어가 턴을 잡고 패를 계속 내는데요. 에이에이를 내고 두 장을 남겼습니다. 우리 팀이 육 폭을 내는군요. 그 필요한 육이 저기 있었어요. 조합을 먼-, 내고 먼저 나갑니다. 플레이가 계속됩니다. 결국 상대팀이 먼저 나가는데요. 뭐 용이 있어도 조합이 엉망이면 방법이 없어요. 두 번째 영상입니다. 열네 장인데요. 용은 있는데 숫자가 가득해요. 그나마 조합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어떻게 교환하시겠어요? 잠시 생각해 보시죠. 이 경우는 이나 삼이 들어오면 조합이 강화되는 상태예요. 저라면 구 개를 상대에게 주고 Q를 우리 팀에게 줄 것 같아요. 이 플레이어는 이, 개, 구를 나눠주는군요.
사사 A가 들어왔어요. 잭과 이가 물패이고 조합이 강하지는 않아요. 스틸을 부를 수는 없겠어요. 잭을 내면서 삼을 콜했어요. 오른쪽에서 바로 J를 내는군요. A로 턴을 잡았는데요. 사사사 혹은 사부터 십까지 줄을 내는 것을 고민하고 있을 듯 합니다. 스트레이트는 최대한 길게 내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아, 근데 이게 막히는군요. 우리 팀이 턴을 잡고, 어, 콜한 삼을 냅니다. 근데 이게 모두 패스를 하네요. 상대팀이 이제 싱글 물패를 모두 턴 것 같아요. 운 좋게 사사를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가는군요. 패교환을 다르게 했다면 결과가 다르게 나올 수 있었을까요? 궁금하네요. 다음에 뵐게요.